인생은 이루는 것이 아니고 이건 당신과 무관한 다른 영역에서 새로운 인생의 장면이 펼쳐져서 만나는 것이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clears throat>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첫 번째는 인생에 대한 어떤 의미를 다시 한번 좀 되돌아보셔라. 인생의 의미를 한번 되돌아보셔라. 이런 말씀 드리고, 이제 맞물려서 거기에 맞물려서 여능이란, 우리 최근 강의 주제가 계속 여능이잖아요. 여능이라는 부분에 대한 의미성을 좀 살펴보셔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남성학인들이 이번에 이제 가서 이제 막 결과적으로 좋았으니까 어깨에 이제 뽕도 들어가고 막 그랑프리도 탄생하고 막 지존도 탄생하고 미션도 성공시키고 막 하니까 지금 막, 막 자부심이 항상 차 있으셨을 텐데, 그거를 어떻게 생각하면 자신의 능력이나 가치로 이렇게 또 흡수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무슨 뜻이냐? 그럼 그렇지. 내가 어디 안 가지. 나 살아있어. 살아있다. 나 아직 인기 있다. 나 매력 있다. 응? 나 아직 먹힌다. 응? 이런 개념으로 이거를 이렇게 가치 흡수, 에너지 뱀파이어처럼 가치를 흡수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시게, 그럼 여러분들이 그렇게 능력이 있고 가치 있고 인기 있고 매력이 있고 먹히고 살아있는 그런 남자분이라면, 그럼 왜 여태 지금까지는 그런 일이 없었죠? 아니, 그렇게 능력 있고 가치 있고 인기 있고 매력 있는 분이시, 분이시냐면 왜 여태 대인관계적으로 그렇게 뭔가 좋은 긍정적 결과가 없었냐 이거죠. 나는 가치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나를 그러면 제대로 대접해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세상에 나의 가치를 인정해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니죠. 아니죠. 그게 아니고 어떤 관계성과 무관한 어떤 관계성과 무관한 자기 독립적, 자기 개별적 능력, 가치, 인기, 매력, 먹어줌 이런 타령을 해오셨기 때문에 오히려 여태까지 그리고 지금까지 뭔가 결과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목요일날 강의에도 이 서른 살이라는, 서른 살이라는 삼십이라는 숫자를 가진 어떤 상징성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여러분들 나이가 만약에 서른 살이 넘은 나이라면 여러분들은 이걸 서른 살, 서른한 살, 서른두 살 이렇게 나이로 계산하시면 안 되고 이걸 년으로 계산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서른 살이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나이가 많은 나이 아닙니다. 한참 젊을 때죠. 가능성이 많아 보이고. 그런데 그걸 몇 살이라고 바라보는 게 아니라 삼십 년이라는 세월로 바라보면 어렸을 때부터 좀 더 멋진 사람이 되고 잘 사는 인생을 꿈꿔 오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무슨 어른만 잘 살고 싶고 초등학생, 중학생은 안 잘 살고 싶어요. 똑같이 다 잘 살고 싶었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 삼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좀 더 멋진 나, 그리고 내가 살고 싶은 인생을 살고자 노력했지만 안 됐다는 뜻입니다. 안 됐다는. 그러면 그게 안 됐으면 원래는 정상적인 가치적 판단을 갖고 소위 얘기하는 메타인지가 제대로 작동이 된다면 나에게는, 내 안에는 나 홀로, 나 개인적으로 나와 내 인생의 꿈을 이룰 만한 능력이 없구나. 가치가 없구나. 난 그렇게 인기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 난 그렇게 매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 라는 걸 인정 수용해야 되는데 이걸 못한다는 거죠. 삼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노력해서 안 됐다면 안 되는 겁니다. 안 될 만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계속 서른 살, 삼십 대 이렇게 해석해버리면 아직 삼십 대, 서른 살이란 나이가 되게 젊은 나이기 때문에 아직도 좀만 더 노력하면 잘 될 것만 같은 무한한 가능성을 내포한 청춘으로만 여겨질 뿐인 거죠. 그래서 제가 자꾸 팩폭을 드린 겁니다. 서른 살이 아니라 삼십 년 동안 노력해서 뭐가 안 됐다면? 이런 질문을 하면 삼십 년 동안 노력해서 당신이 되고 싶은 그런 멋진 사람이 됐냐, 그런 멋진 인생을 살고 있느냐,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느냐, 그런 대접을 받고 있느냐, 없다면 당신은 당신 개인적으로, 당신 독단적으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지 못하고 그런 가치가 없으며 그렇게 매력적이지도 그렇게 인기가 있는 사람도 아니다 라고 이런 부분을 수용해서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래서 제가 상명학 여성 학인들을 자기개발시킬 때 대단히 어려움을 겪는다. 왜?
여자가 삼십 년 동안 노력을 해도 안 됐어도 어차피 남자들한테는 계속 먹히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먹히니까, 남자들한테 먹히니까 자기가 매력이 있다고 느끼고 인기 있다고 느끼고 가치 있다고 느끼고 능력이 있다고 느껴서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세 가지 말씀드리죠. 네가 삼십, 삼십 살 이상의 여자로서 어떤 남자한테 대시를 받고 아직도 네가 여자로서 뭔가 매력이 있다고 여김을 받고 있다면 그거 네가 진짜로 매력 있는 게 아니고 그저 네가 성별적으로 여자고 여자처럼 보이는 외모를 갖고 있고 꼬심은 넘어올 것 같은 여자였을 뿐이다. 사실 네가 뭔가 능력 있거나 가치 있는 건 아니다. 그냥 남자들은 외롭기 때문에 네가 웬만하면 그냥 여자란 이유만으로도 널 그냥 좋아한다. 심지어는 그래서 뭐 구십 킬로그램 뚱녀, 다리 하나가 없는 구십 킬로그램 뚱녀인데 외로워요. 이렇게 해도 막 오픈 카톡으로 대화 걸려오는 거 제가 스샷 올려드린 적 있었잖아요. 그래 너 구십 킬로그램 뚱녀도 카톡이 오는데 너라고 안 오겠니? 근데 넌 그걸 갖고 너무 뭔가 과-, 과대적으로 해석하고 있고, 나가 뭐 살아있구나, 내가 인기가 있구나, 나만의 뭐 상큼한 매력이 있겠구나. 에, 없습니다. 그런 건. 그래서 이런 걸 받아들이게 되면 자기 개발이란 접근을 전혀 다른 차원에서 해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전혀 다른 차원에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항상 말씀드릴 때 자주 쓰는 게 기도죠. 기도. 뭐 저기 갑자기 오늘 처음 듣는 외부 분들은 뭐지? 갑자기 왜 대인관계 기반의 자기개발 얘기하면서 갑자기 왜 기도지? 여기 무슨 사이비 종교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 계실 텐데, 상명학이라 학문은 대대로 제자를 받아서 수업을 할 때 항상 전통적으로 첫 번째 수업을 기도를 가, 기도의 의미를 가리키는 수업을 해왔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상명학엔 이런 내용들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이 세상에 기도를 안 하는 사람은 없다. 다만 차이는 기도를 언제 하게 되느냐의 빠름과 늦음의 차이가 있을 뿐이다. 어, 당신은 종교인이 아니시라고요? 신을 믿지 않는다고요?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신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신앙생활 여부와 관계없이 당신은 언제라도 반드시 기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라고 상명학은 가르칩니다. 왜냐? 사람이 젊었을 때는요, 자신의 노력과 스스로의 능력적 가치로 자신의 인생을 이룰 수 있다고 오만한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젊으면 젊을수록, 이쁘면 이쁠수록 그런 생각을 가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성공학으로 넘어가서 이미 성공을 이룬 사람들한테 어떻게 해서 성공하셨습니까? 이렇게 인터뷰를 해본 그 결과를 갖고 살펴보면 이것의 실체를 되게 쉽게 알 수 있죠. 성공을 해서 돈을 많이 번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이가 젊으면 젊을수록 성공의 이유를 전부 다 자기한테서 찾습니다. 뭐 남들이 어땠고 나는 발상이 달랐고 나는 쉬지 않았고 뭐 포기를 안 했고 뭐 이러면서 남과 다른 자신의 어떤 발상, 노력 이런 것 때문에 자신이 성공해서 여러분들도 노력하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그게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점점 더 어느 정도 연배가 있고 더 큰 성공, 더 나이가 있고 더 큰 성공을 가-, 이룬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물어볼수록 어떤 식의 공통적 대답이 나오냐면 전부 다 다른 사람의 도움을 많이 받았다. 그리고 참 운이 좋았다. 그래서 감사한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지금 화제가 됐던, 예? 아놀드 슈왈츠, 뭐 이렇게 쓴 거 맞나요? 슈왈츠 제네거? 이게 옛날식 발음이었고, 아놀드 슈왈츠 제네거가 그 어떤 그 연사, 연사가 돼서 이렇게 자기 인생을 돌아보는 얘기하는 부분에서 나왔던 거, 화제된 거 혹시 보신 분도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일컬어서 자수성가했다. 배고프고 힘없던 보디빌더였던 사람이 혼자의 힘으로 이렇게까지 자신의 커다란 성공을 이루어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거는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스스로 얘기하는 인터뷰가 유튜브 영상 찾아보시면 나올 겁니다. 이렇게 유명하고 큰 사람일수록 이런 진실된 얘기를 더 잘해줘요. 되지도 않는 조그만 성공을 거둔 젊은 사람일수록 되게 오만한 성공담을 얘기를 하죠. 이 아놀드 슈왈츠제너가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배고프고 힘없던 시절에 내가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줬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난 결코 이 자리에 오지 못했을 거다. 그래서 운조차도 하늘로부터, 신으로부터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도움받는 것도 똑같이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이게 서양식 마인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기도를 하게 된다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이 아직 젊고 스스로의 가치가 대단하다고 믿고 그런 오만함을 갖고 있을 땐 스스로의 노력과 스스로의 능력적 가치에 모든 것을 올인하고 스스로의 노력만으로 자신의 꿈을 이루려고 노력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런데 결코 세상은 만만치 않습니다. 인생은 결코 부루마블이 아닙니다. 어, 아마님 어서 오세요.
<laughs> 아, 예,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상 말씀, 말씀드리다시피 인생은 부루마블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누구라도 노력하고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수없는 노력에 불구하고 결코 포기할 수 없었던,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인생의 커다란 좌절을 그 누구라도 반드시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상명학은 그 누구라도 기도를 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기도란 이런 거죠. 저 좀 도와주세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이번만 꼭 한번 어떻게 되게 해주세요. 그게 다른 사람한테 비는 거든, 하늘에다 대고 무턱대고 비는 거든, 행운을 바라는 거든, 평생 지가 잘나서 지가 노력하면 지 꿈이 다 이루어질 것처럼 오만하게 깝치다가, 이런 깝치는 이 모든 인간들은 반드시 이 기도를 하게 되는 상황, 가장 인생에서 절망적인 상황을 맞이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의 기도의 의미, 상명학이 종교는 아니지만 신, 신앙이 아닌 신학적인 개념으로 이 기도의 의미를 뭐라고 가리키는 거냐. 그래서 인간은 그 누구라도 한 번쯤 간절히 기도하게 되어 있으며, 그 기도를 한다는 기도의 의미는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결코 스스로의 능력이나 가치, 그런 노력만 갖고 살 수 없는 뭔가의 관계성에 놓여져 있는 존재라는 뜻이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된 게 상명학이 얘기한 관계 철학이죠. 그래서 상명학은 무슨 대인관계, 무슨 연애 팁을 가리키는 학문이 아니고요. 대인관계를 기반으로 완성된 자기개발 학문입니다. 그래서 상명학이란 건 거대한 관계 철학을 기반으로 해서 대인관계를 가리키는데, 그래서 이 세상 모든 것들은 전부 다 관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내가 뭘 실천하고 도전하고 이렇게 작동하는 것조차도 내가 무슨 계획을 세워갖고 내가 계획을 세워서 의지를 가지고 무슨 뭐 동기부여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걸 실천하고 그걸 열심히 노력하면 내 인생의 꿈이 이루어진다. 그런 발상 자체를 버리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다는 걸 제가 제자들한테 실적 체험시켜주고 싶어서 제가 금요일날 며칠 전이죠. 남, 상명학 남성 학인들한테 제가 미션을 드린 겁니다. 미션 해보시니까 어떤가요? 결, 좋은 결과가 나왔죠. 응? 좋은 결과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좋은 결과를 누가 했습니까? 당신들이 일으켜서 했어요. 근데 당신들이 좋은 결과는 결과적으로 가졌지만 그 좋은 결과가 일어나게 된 이유가 당신들의 능력, 가치, 매력, 개성 그런 거였다면 왜 그게 여태까지는 없었냐고요. 왜 여태까지는? 왜 여태까지는 없었다? 인생에, 내 인생에 일어나는 어떤 인생의 장면이 내, 인, 내 인생에 펼쳐지는, 내 눈앞에 펼쳐지는 어떤 내 인생의 장면이 내 감각으로 경험이 되고 그런 장면에 나 또한 또 하나의 개입 변수로 참여해 있다고 해서 내 앞에 펼쳐진 내 인생의 장면을 일으켜낸 주체가 나라고 착각하면 자기개발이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내 인생은 누가 경험해요? 내가 경험하죠. 내 인생의 장면이 어디 펼쳐져요? 내 눈앞에 펼쳐집니다. 내 인생의 장면이 나와 무관해요? 유관해요? 당연히 유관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내 인생의 장면을 전부 다 내가 펼쳐낸 줄 알아요. 그래서 제가 그 착각을 깨트리려고 미션을 드린 거라고요. 그걸 당신이 펼쳐내서 그 당신의 인생 장면을 만들어낸 주체가 당신이라면 왜 그런데 이 이전에는 그런 일이 없었냐니까. 왜 그 생각을 못하냐고. 결국 그 주체가 구, 당신의 인생 장면에 새로운 좋은 결과가 나타났을 때 당신이 거기 있었지만 거기에 뭐가 이번에 있었어? 관계성이 있었죠.
스승이 거의 한 달을 공을 들여서 설득을 하고 꼬시고 좋은 일이 있을 것처럼 기대감에 들게 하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게임처럼 뭐 망상 조현병 환자니 불가촉 내신이 지존이니 그랑프리니 이런 식의 등급을 만들어서 게임화시켜서 참가를 안 하면 창피한 상황이 되게 만들어지는 부분도 만들고, 현장에서 출격해서 카톡으로 현장 상황 중계 받으면서 같이 응원하고 상황 상황마다 미션을 주어서 지금 뭘 해야 되고 작동을 해야 되고 이런 식의 관계성을 이런 식의 관계성을 다 만들어 냈을 때 당신과 이런 게 없을 때 개인적이고 단독적인 주체로서의 당신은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똑같은 나라도 관계성의 영향, 소위 얘기하는 작동, 정식의 표현으로 연흥, 연흥 상태에 연결이 되어 있는 당신과 그게 아닌 반대로 독립적이고 주관적이고 그래서 스스로 모든 걸 선택, 고민, 결정, 호불호. 그러니까 소위, 소위 얘기해서 뭐 좋다 싫다, 하고 싶다 하기 싫다, 자신 있다 자신 없다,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이렇게 주관적으로 고민하고 주관적으로 선택하고 주관적으로 실행하는 그런 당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입니다. 이 완전히 다른 사람. 그래서 제가 요즘 상명학 학인들 위주로 제가 공을 들이고 거의 제가 공을 들이지 않는 이유예요. 대부분 아직도 이 영역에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로 목요일 날 말씀드렸죠. 자기개발 누가 하러 왔어요? 여러분들이 하는 거죠. 여러분들 자기개발 안 돼서 못난 사람 되고 인생 못나게 사는 거, 그럼 누구 손해예요? 당신 손해죠. 누가 아쉬워요? 당신이 아쉬운 거지 여기는 선생이 아쉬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만약에 다이어트라면 당신이 살 빼든 살 안 빼든 그건 당신 사정이지 제 사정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쉬운 건 그쪽이잖아요. 근데 자기 개발하러 여기 와서 스승이 이러이러한 자기 개발 해보자고 얘기하면 뭘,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설득을 넘어서 꼬시고 꼬셔서 윤허를 받아야 돼. <laughs> 윤허를. 윤허를 받아야 된다. 근데 이런, 그래서, 그런데 계속 자기는 뭔가 매력 있고 자기는 이쁘고 자기도 생각 있고 자기도 판단 능력 있고 뭐 계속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상명학인들도 자꾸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거리길래 그걸 제가 체험을 시키려고 체험을 시키려고 제가 이번에 미션을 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면 안 될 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믿는 것처럼 여러분들에겐 분명히 무한한 가치가 있고 가능성이 있고 충분히 멋지신 분이십니다. 다 맞습니다. 그러나 그건 당신이 이 왼쪽에 이쪽의 영역에 있는 당신일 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번 좋은 미션의 체험을 갖고서 단순히 나 좀 아직 살아있다, 먹힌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실 게 아니라 이번 체험의 중요성을 갖고, 아, 내가 이, 앞으로는 이쪽 카테고리에서 살아야 내 인생에 이런 장면이 열리겠구나. 그걸 받아들이셔야 돼요. 이 부분에서 반드시 당신은 교전이라는 스승과의 관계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이 있었고요. 또 하나, 학인이라는 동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때 금요일날 멋진 모습을 보였던 상명학 남성 학인들의 그 가치는 교전이라는 스승과의 관계성, 그리고 학인이라는 동료의 관계성, 이 관계적 연결작동, 이 연흥 상태에서 그걸 가진 겁니다. 근데 그런 걸 가질 때 갑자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던 인생이, 갑자기 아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던 인생이 어땠습니까? 이걸 오늘 그걸로 마지막 키워드로 잡으려고 오늘 만나게 되셨죠? 교전이란 스승, 학인이란 동료의 관계성, 그 연흥을 통해서 어떤 상황이 주어지니까, 그리고 그 관계성을 거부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니까 새로운 인생의 장면이 펼쳐졌죠. 예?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예전에 상명학을 가르침을 통해서 분명히 이렇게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인생은 이루는 것이 아니고 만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당신이 어떤 꿈을, 어떤 인생의 계획을 갖고 얼마나 노력하는가 관계없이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노력 따위로, 당신의 노력 따위로, 그리고 당신의 능력이나 가치 따위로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당신이 이루는 게 아니다. 이건 당신과 무관한 다른 영역에서 새로운 인생의 장면이 펼쳐져서 당신은 그걸 그저 만나는 것뿐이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당신 인생의 주인공은 당신이 아니다. 당신의 인생의 장면이 당신 눈앞에 펼쳐지고 당신도 거기에 개입되어 있다고 그래서 당신 인생의 주인공이 당신이란 생각을 하지 마라. <clears throat> 그래서 남들은 어떻게 사는데 나는 뭐 이렇게 못 살고 그런 내가 불쌍하고 이런 한심한 생각 제발 하지 마라. 당신의 인생의 장면은 당신과 무관하다. 당신 인생 장면의 주인공은 당신이 아니다. 주인공이 누구라고 말씀을 드렸죠? 당신 인생의 주인공이 그럼 누구야? <clears throat> 기억하세요? 당신 인생의 주인공이 당신이 아니라면 그럼 진짜 주인공은 누구냐고요? 당신 인생의 주인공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인생 그 자체. 인생이다. 어? 인생은 인생은 인생이 사는 거지. <clears throat> 펼쳐지는 인생이 알아서 인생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펼쳐내기도 하고 사는 거지 네가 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요 주제가 목요일 날 강의 진도의 마지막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인생을 잘 살고 싶으세요? 지금까지의 모습과 다른 전혀 새로운 완전히 달라진 기적과 같은, 제가 기적 말씀드렸었죠. 기적. 무슨 노력하면 네가 바뀐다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네가 바뀌려면 기적이 필요해. 근데 이 기적을 만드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 된다? 어, 네가 꺼져줘야 돼. 좀 제발 네가 네 인생에서 좀 꺼져줘야 돼. 근데 이게 안 꺼져주니까 만들 수가 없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경험시켜주려고 십오 년째 노력 중인 거예요. 십오 년. 그래서 십오 년째 노력 중인데 안 되죠. 그래서, 그래서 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새로운 인생의 장면을 만나게 하려면 당신의 노력으로 당신의 능력과 가치로서 당신의 인생의 꿈을 이루려는 이런 삽질을 내려놓고 당신이 당신 인생에서 꺼져줘야 된다. 다시금 또 무슨 또 내가 살아있네 이런 걸로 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게 왜 이렇게 될 수 있었지 했던 그 체험의 원리를 잘 살리셔서 이 페이스, 이 페이스 꼭 살리셔서 정말 올해는, 올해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진짜 기적과 같은, 앞으로 더 잘 될 겁니다. 앞으로 더 잘 될 거예요. 기적 같은 거 다 만들어낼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이게 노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저절로 자동으로 된대잖아. 예? 심지어 이게 과학이라고도 내가 설명도 드렸잖아요. 당신들이 노력을 하는 게 아니고 당신들이 그냥 어디 가서 수면제 먹고 꺼져만 있어줘도, 응? 아, 제가 이거 아니 표도 올려드렸었잖아요. 과학에서 얘기하는 자동 시스템, 상명학에서 얘기하는 비집중 영역에서 이거 일어나는 거라고. 예? 그러니까 제발 당신의 고집만 내려놓으면, 예? 이거 기적처럼 가능하다고. 그러니까 이번에 바탕, 바탕을 쌓았으니까 열심히 해서 올해는 더 멋진 드라마틱한 기적을 한번 더 만들어내 봅시다. 자.